손흥민 선수도 좀 부활해야 되는데
손흥민 선수는 근데 원래 잘하는데 감독 전술이 좀,
토트넘 감독 엔리케?
바뀐다는 얘기죠. 이게 썰이 있더라고요 벌써. 콘테 떠나는 건 사실 확정인 것 같아. 콘테도 이렇게 점잖게 구는 거 봐서는 본인도 딱 올해만 하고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걸로.
음, 건강도 안 좋으니까 쉴 수도 있어.
아, 안 좋으니까 서로 좀 얘기된 거 아닐까?
아, 근데 결국 콘테가 와서 보여준 게 이뤄낸 게 사실 별로 없다.
챔스 다수.
챔스, 토트넘 챔스
그러니까 챔스 말고는.
챔스 근데 포체티노 이후로 안 간 적이 있나? 무리뉴 때 못 갔나? 중간에 잘렸지 무리뉴.
우리는 갔던 것 같은 내 기억에.
챔스를 안 간 적이 있나 토트넘이 포체티노 이후로?
갔던 것 같은데.
계속 갔었던 것 같은 내 기억에.
계속 갔던 것 같은데?
최근에 최근에 못 갔던 적이 없는 것 같은데.
못 간 적이 없었던 것 같은데?
아 근데 케인 데리고 챔스 못 가는 것도 이상해. 케인 같은 선수 데리고.
케인도 데리고 있지만 그래도 다이어랑 산체스도 데리고 있잖아.
아,
다이어가 문제야. 근데 케인 손흥민 말고는 거의 다 사실상 B급이라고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.
송케,
B클럽 선수라는 그런 그래도 탑이라고 볼 수 있는.
요리스.
요리스도 근데 이제 거의 지는 나이가 엄청 많잖아 요리스.
음, 아 그러네.
사실상 없어 없어.
뭔가 토트넘은 이게 지금 세대 교체가 잘못됐어.
뭔가 아직도 그 반더빅 시절의 느낌이 지워지지 않는.
반더바르트?
반더바르트, 콜루카, 막 허들스톤 있었던 애매한 선수 있었던 그 이미지가 아직도 있는 것 같아.
아,
그걸 딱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게 저는 호이비에르라고 생각해요.
아, 호이비에르.
애매해.
어.
호이베르.
호이비에르가 어디서 왔죠? 사임에서 왔나?
네.
애매해. 못하는 게 아닌데, 아, 요- 위로 올라갈 수 있는, 하고자 하는 팀의 그, 호이베르가 못한다는 게 아니고,
애매하죠.
그치.
그 애매해. 그 클래스가.
한계가 보인다는 거지.
예.
벤탄쿠르도 그렇고 클루스도 그렇고 다 애매해서 왔잖아.
음.
애매해.
유벤투스 애매해서 왔고.
<laughs>
이 B뿔에서 A 마이너스 사이 느낌이야, 선수들이.
아,
약간.
토트넘 영입하는 거 보면 항상 삼백억대, 사백억대, 막 한 천억 그런 게 없잖아. 지르는 게 없어.
로메로, 은돔벨레 뭐 이렇게가 좀 비싸게 샀지.
아, 그리고 거기다가 지금 좀 어떻게 보면 심각한 게 유망주들 장사가 다 망했어요, 지금. 탕강가.
망했죠.
이런 선수들을 지금 얘, 이런 애들이 올라와가지고 좀 이렇게 밑에서 잡아줘야 되는데, 그래야 이게 또 막 그 좀 팀이 조화로워지는데, 유스, 토트넘 유스 선수가 나와서 뭔가 보여줬다라고 하는 애들을 본 적이 없어.
그치.
심지어 외부에서 데려온 유스라도.
스킵은 좀 하더만. 스킵.
스킵도 요새 조금 올라온 거고, 또 이러다가 또 갈 수 있어.
음, 이제 좀 하더만.
스킵은 왔다 갔다 했어, 옛날부터.
사르? 사르도 좀 하던데. 어, 파페사르.
파페사래요?
약간 칸, 캉테 미니미 같아가지고.
음,
근데 케인은 또 안 떠난다는 얘기도 있고. 자유계약으로 떠날 거라는.
챔, 챔스를 가면은 <clears throat> 남지 않을까.
정확히 무슨 기록인지 모르겠는데 토트넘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기록이 있다 했는데. 정규리그 골수인가? 네? 아무튼 뭐가 있대.
그거겠지.
그것 때문에 본인이 좀 욕심이 있어서 아직 안 떠난다는
최대 골이겠지.
피엘 통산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피엘을 안 떠날 거다라는 게 아니에요?
썰. 아니 토트넘이었던 것 같은데?
토트넘 통산은 이미 케인이 압도적으로 일 등일걸?
시어러 기록 넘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
시어러? 뭐 있어요?
시어러 피엘 일 등 아니었걸?
그럴 거예요.
아,
그러니까 시어러 기록을 넘으려면 피엘에 남아야 되니까.
그지?
케인도 보면 올 시즌 미친 페이스인데 그거를 홀란드가 더 미친 놈이어가지고
케인 진짜 미친.
그래? 케인 골 많이 넣었어?
많이 넣었지.
음.
지난 시즌 손흥민보다 많이 넣었을걸 지금?
음.
지난 시즌 손흥민 열여덟 골이었으니까. 아닌가 그 정도 아닌가?
득점왕 근데 열여덟 골밖에 안 넣었어?
그때 열여덟 골이 아니었어요?
손흥민 스물두 골이었을걸요?
스물 몇 골 했어.
스물두 골이었나? 아니, 그럼 그 정도는 아니겠다 지금.
스물두 골은 스물한 골.
근데 페이스가 되게 좋긴 했는데 몇 분 지금 스무 골이네 벌써.
음, 음, 그러니까 음, 손흥민은 넘을 거야 아마 자- 지난 시즌.
손흥민 넘겠네. 홀란드가 좀 주춤하네. 스물여덟 골이네. 생각보다. 뭐 그때 오십 골 막 얘기 나왔는데 페이스는. 리그가 좀 주춤하죠 홀란드.
약간 리그에서 지금 힘 비축하는 느낌이라니까요.
관리를 진짜 오지게 하더라고. 진짜 거의 오륙십 분?
음.
다섯 골 넣고도 나갔죠, 교체하고.
나갔어요. 바로 육십 분인가 오십 분 나갔어요.
미친.
근데 그 정도면 홀란드도 짜증나지 않을까? 아무리 그래도 자기는 다섯 골 넣어도 여섯 골, 일곱 골 넣고 싶을 텐데.
아, 아니, 그런 성격은 아닌 것 같아.
그래, 다섯 골이면
본인은.
팀이
충분하다.
음, 팀 우선이고 본인도 우승에 대한 좀 욕심도 크고 우승 못했잖아요.
우선이다.
돌, 돌문 가서.
음,
그러네. 우승컵이 없네.
우승컵이 없죠. 잘치, 그쵸.
잘츠 말고는.
뭐 돌문밖에 없었지만.
음.
음,
그래서 본인도 좀 욕심이 있는 것 같아요. 홀, 홀란드는.
음.